오, 테슬라. 테슬라도 뭔가 하고 있나 보네요. 오휴, 멋있다잉. 도쿄 유부녀한테 사달라 그래야겠다. 안녕하세요, 도쿄 유부남입니다. 지금 도쿄, 지금 바이크 사고 몇 달 지났지 나?
나오잖아.
육 개월 지났나? 육 개월 지나고 지금 팔 킬로그램나 쪘습니다. 아이고, 돼지가 됐어, 돼지가. 오늘은 도쿄 유부녀랑 같이 다이칸야마 츠타야로 갑니다. 거기 가서 책도 좀 읽다가 오려고요. 오, 씨, 페라리. 옆에 도쿄 유부녀.
하지마.
어이구야, 얘는 커버가 벗겨져 있네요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음, 어, 지금 한 이 주 만에 바이크를 <laughs> 시동 걸었는데 살짝 걱정을 했었는데 시동 잘 걸리네요. 도쿄 유부녀랑 텐덤으로 이동하는데 잘 갈 수 있을지 걱정입니다. 도쿄 유부녀가 좀 무서워하거든요, 바이크를. 갑니다. 오늘 그렇게 안 춥다잉?
아니, 무서워.
무서워? 도쿄 유부녀가 쫄보라 가지고 겁이 많습니다. 예전에 한번 탄 적이 있었는데 그때 계속 무섭다 그러네요. 왜 그렇지? 뭔가 떨어뜨렸나? 엉덩이 안 아파? 어.
정신이
괜찮아?
볼 막 쫑기겠다.
어, 지금 볼이 터질 것 같아. 어이구, 살 빼야겠다. 큰일 났다. 다음 주부터 운동 시작해야겠습니다. 바이크로 가면은 한 십 분 안에 도착을 할 것 같은데, 음, 그렇게 먼 거리는 아니라 가지고 그냥 도쿄 유부녀랑 텐덤 연습도 할 겸 나왔습니다. 어이셔, 페라리. 어, 좋은 차들 너무 많다. 멋있다잉. 우리도 이거 언제 이런 차 타나? 무서워? 추워? 괜찮아? 지금 도쿄 유부녀가 가방에 컴퓨터를 두 대를 넣고 있어가지고 많이 무거워하는 것 같아. 출발할 때 약간 무서워합니다. <laughs> 안 날라간다. <laughs> 도착했습니다. 지금 도쿄 유부녀는 먼저 안에 들어가 있어요. 도쿄 유부녀랑 둘 다 백수인 시절이 있었거든요. 그때는 맨날 새벽에 여기 와가지고 새벽 두 시까지 여기 오픈돼 있어가지고 그때까지 앉아서 공부도 하고 취업 준비도 하고 그랬던 기억이 있습니다. 다이칸야마 츠타야는 서점이라고 보면은 되겠습니다. 또 앉아서 읽을 수도 있어요. 여기 이 책 말고도 다른 여러가지 잡화라든지 그리고 팝업으로도 여러가지 많은 이벤트를 하거든요. 그래서 볼 때마다 새롭습니다. 오, 테슬라. 테슬라도 뭔가 하고 있나 보네요. 오휴, 멋있다잉. 테슬라 X네요. 팔콘 또 겁나 멋있네요. 도쿄 유부녀한테 사달라 그래야겠다. 도쿄 유부녀 지금 이 층에 있습니다. 다이칸야마 츠타야가 어떤 곳인지 한번 같이 둘러볼까요? 허허허, 귀엽네. 와우. 한 시간 이십사 시간 이용까지 예정. 카시어, 아, 카시어 서비스는 애니커 들고 가봐야겠습니다. 우와, 어휴, 큰일 날 뻔했다. 지티알 이십사 시간에 이만 팔천, 거의 한 삼십만 원 돈이네. 수프라 아이에잇 이십사 시간에 사십만 원 넘네. 와유, 아이고, 나는 못 빌리겠다. 너무 비싸다. 갖다 놔야지. 저는 그냥 바이크는 탈랍니다. 건물이 한 세 개 정도 있는데 그 섹션마다 여러가지 장르에 맞춰가지고 뭐 전시도 하고 책도 판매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오면은 좋은 게 눈이 즐겁습니다. 세상 좋은 차들 여기 다 모여있어. 열심히 해서 저도 언젠가는 도쿄에서 차를 끌고 싶습니다. 예전 영상에도 말씀드렸듯이 도쿄에서 차를 유지하기가 너무 힘들어요. 한 달에 거의 한 육십만 원 정도는 깨진다고 보면 됩니다. 밖에도 이렇게 테이블이 있는데 이렇게 난방, 그래서 겨울에도 밖에서 사람들이 커피도 마시면서 책도 보고 합니다. 이 층은 음악 관련 파트라 가지고 여러 가지 음반이라든지 음악에 관련된 서적 같은 게 많이 있습니다.
이제 집으로 갑니다. 신나지? <laughs> 어이, 신났다. 신났네, 신났어.
나는 가리개가 없어요.
어. 가리개가 없어. <laughs> 째질 것 같다고? <laughs> 아, 앞에 windshield가 <laughs> 도쿄 분야에 없, 없어가지고 지금 달릴 때 눈이 째질 것 같답니다. 근데 돈 벌어서 헬멧 좋은 거 사줄게. 아이샤, 미리 내리세요. 아이고야, 이 차를 옆에다가 이렇게 너무 빡빡하게 대놓으면 내가 들어가기 힘들지요. 아이고야, 도쿄 유부녀가 딱 준비를 해주시고 있습니다. 아이고, 도착했습니다. 어이구, 페라리 이거 완전 돈 못 사네요. 아이고. 자, 그럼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. 자, 마타! 뭐 재밌었습니까? 안 무서웠어?
어, 올 때는 괜찮았어.
올 때 괜찮았어?
아까 진짜 갈 때는 나 진짜 이게 조금만 이렇게 급, 급정지 있으면은.
어.
근데 물 없어져.
<laughs>
September we met, I could tell by your smile. You hadn't been with a good girl like me in a while. Yeah, you were impressed, couldn't leave me alone. Text me every time.